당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또 다른 끔찍한 사건을 여러분과 함께 파헤쳐 볼 건데요. 바로 죽음의 택배입니다. 낯선 사람이 문을 두드리면 얼마나 빨리 문을 열어주시겠어요? 문을 열기 전에 누구인지 왜 왔는지 물어보시겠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합리적인 예방조치로 그렇게 할 겁니다. 하지만 택배 유니폼을 입고 손에 상자를 든 택배 기사가 문 앞에 서 있다면 그래도 의심하고 질문할 건가요? 아니면 바로 문을 열어줄 건가요? 보통 택배 기사는 의심이나 불안감을 주지 않죠. 그래서 사람들은 예상치 못한 택배라도 쉽게 문을 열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여름, 팬데믹과 완전 봉쇄로 택배 기사들이 외부 세계와 사람들을 연결하는 거의 유일한 통로가 되었을 때 음식, 생필품, 의약품, 업무 서류 등 모든 것을 배달하던 그들 중 한 명이 집집마다 죽음을 배달하고 있었습니다. 마스크를 쓴 권총든 남자는 종잡을 수 없었고 다음 타깃이 누가 될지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아무런 단서도 찾지 못해 공포를 확산시킬까 두려워했지만 곧 유명 변호사가 연루된 치명적인 사건으로 상황은 완전히 반전됩니다. 이 복잡한 이야기는 나중에 밝혀진 바로는 오래전에 시작되었지만 비극적인 전개는 칠월 십일일 로스앤젤레스 남동쪽의 고급 주택가에서 발생했습니다. 그곳 최고급 주택 중 한 곳에서 유명 변호사 마크 안젤로는 은둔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넓은 산속 저택에서 팬데믹으로 고립된 채 말이죠. 다른 많은 사람들처럼 그는 재택근무를 계속하며 국내외 상황이 나아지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십이 세의 집주인은 방문객이나 택배를 예상하지 못했지만 페덱스 유니폼을 입은 택배기사가 손에 상자를 들고 초인종을 누르자 망설임 없이 문을 열었습니다. 변호사는 아마도 파트너나 고객 중 한 명이 중요한 서류를 보내면서 자신에게 알리는 것을 깜빡 잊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였고 문 앞에 선 사람도 불안하거나 의심스럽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택배기사는 당시 상황에 맞게 특별 보호 마스크와 장갑을 착용하고 있었고 서명이 필요한 소포와 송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변호사가 소포를 받으려는 순간 택배기사는 갑자기 권총을 꺼내 치명적인 부상을 입히기 위해 급소를 노려 여러 발의 총을 근거리에서 발사했습니다. 변호사는 저항할 틈도 없었고 집에서 가운만 걸친 채 무방비 상태였기에 살아남을 가능성은 없었습니다. 범행 후 택배기사는 그저 현장을 떠났고 피해자는 바닥에서 피를 흘리며 죽어갔습니다.
집이 외딴 곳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이웃들은 아무도 이상한 점을 눈치채지 못했지만 총성과 비슷한 소리에 긴급 서비스에 전화해 불안한 사건을 신고했습니다. 아무런 단서도 없었습니다. 마크 안젤로는 현장에서 부상으로 사망했고 도착한 의료진과 경찰은 그의 사망을 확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범죄 현장을 조사한 형사들은 강도가 범인의 동기라는 생각을 즉시 버렸습니다. 집은 진정으로 호화로웠고 금고와 눈에 띄게 비싼 물건들이 가득한 골동품으로 장식되어 있었지만 모든 것은 그대로였습니다. 변호사의 서재에는 다양한 사건에 관한 중요한 서류들이 많이 있었지만 범인은 이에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집안의 모든 것은 그대로 방치되었고 수색하거나 옮긴 흔적도 없었으며 범인은 집 안으로 발조차 들여놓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주된 목표는 집주인을 제거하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범인은 여러 대의 외부 감시 카메라에 포착되었지만 페덱스 회사 모자와 의료용 마스크를 쓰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특징도 식별하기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그가 백인 남성이며 키는 평균이고 체격은 마른 편이라는 것뿐이었습니다. 범인은 장갑을 착용했기 때문에 지문은 어디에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본질적으로 유일한 증거는 사망자의 몸에서 추출한 총알뿐이었습니다. 경찰은 당황했고 처음에는 누가 변호사를 해치고 싶어 하는지, 누가 그의 죽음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지 알아내기 위해 변호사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범죄가 그의 직업 활동과 관련되었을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변호사가 최근에 어떤 사건을 맡았는지, 불만을 품은 고객이 있는지, 동료와 갈등이 있었는지 조사할 필요도 있었습니다. 해야 할 일이 엄청나게 많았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당장에는 불가능해 보였기 때문에 그들은 부유하고 성공했지만 완전히 외로웠던 변호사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부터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곧 마크가 매우 외롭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물론 친구도 꽤 많았고 동료와 이웃들과도 잘 지냈지만 진정으로 가깝거나 가족적인 관계는 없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오래전에 돌아가셨고 마크는 형제자매도 없었으며 자신의 가정을 꾸리지도 않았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열심히 공부했고 법조계에서 지칠 줄 모르고 경력을 쌓아 큰 성공과 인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의도적으로 개인적인 삶을 희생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오십이 세가 되도록 결혼한 적도 없고 후계자도 없었습니다.
마크는 매우 매력적이고 지적이고 웅변적이었으며 항상 비싸고 세련된 옷을 입고 호화로운 집에서 살고 고급차를 몰았습니다. 그는 부유하고 성공적이었으며 어디에 나타나든 문자 그대로 여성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로맨스나 음모에 관여하지 않았고 원칙적으로 항상 자신의 사생활을 모든 사람으로부터 숨겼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성적 취향에 대한 소문이 많았지만 변호사 자신은 이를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연락처 목록에서 그들은 사망자와 매우 친했던 캐시 제이라는 여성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낭만적이라기보다는 형제애와 자매애에 가까웠습니다. 그녀는 기자였고 몇 년 전 한 유명 사건에 대한 보고서를 준비하던 중 변호사를 만났습니다. 그가 맡고 있던 사건에 대해 그녀를 돕기로 흔쾌히 동의했습니다. 그들은 금세 공통점을 찾았고 잘 지냈으며 공동 작업이 끝난 후에도 계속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카시에게는 가까운 친구의 죽음 소식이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녀는 마크를 진실하고 친절하며 반응이 빠르고 쾌활하고 명랑한 성격으로 자선 활동에 참여하고 항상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에 응답하는 사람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그녀에 따르면 그는 적이 없었습니다. 적어도 그녀는 그들의 존재를 알지 못했지만 최근 몇 년 동안 그는 캘리포니아 최고의 변호사 중 한 명이었고 단 한 건의 사건도 패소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그는 의심조차 하지 못할 적들을 틀림없이 만들었을 겁니다. 반페미니스트이자 남성 권리 옹호자. 수사 도중 상당히 흥미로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변호사가 반페미니즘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지만 여성에 대한 적대감 없이 가족과 사회에서 남녀의 전통적인 개념을 지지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는 거의 항상 여성에게 유리한 경향이 있는 자녀 양육권과 같은 문제에서 남성에 대한 차별에 반대했습니다. 안젤라는 남성 우월주의자가 아닌 정의를 위한 투사였습니다. 그는 복잡한 사건을 완전히 무료로 맡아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변호사는 페미니스트 단체의 활동이 증가하면서 남성은 어떤 갈등에서든 처음부터 유죄로 추정되고 무죄를 입증할 기회도 없이 패배할 운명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수년에 걸쳐 마크는 남성 권리 운동가가 되었지만 사실 그는 단순히 모든 사람의 권리를 평등하게 하려고 노력했고 성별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이 갈등 상황에서 공정한 사법적 해결을 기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를 감안할 때 페미니스트 단체의 급진적인 대표자들이 변호사의 죽음에 연루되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었습니다. 사망자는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이 없었고 사건에 대한 단서나 실마리가 없었기 때문에 수사가 교착 상태에 빠져 결국 보관될 수도 있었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캐시에는 언론과의 광범위한 연주를 이용하여 주도권을 잡기로 결심했습니다. 기자는 이 사건에 대한 광범위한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법 집행기관은 보다 철저한 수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형사들은 변호사가 최근에 맡았던 사건 파일을 주의 깊게 검토하여 힌트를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일은 벅찼지만 그들이 무엇을 찾아내기도 전에 택배 범죄자가 다시 공격했습니다. 부수적인 피해자인가? 아니면 가족 전체가 표적이었나? 이천이십 년 칠월 십구 일 뉴저지에서 첫 번째 범죄가 발생한 지 불과 일주일 후 무장 택배기사가 그날 한 주 연방판사의 호화로운 집을 방문했습니다. 가족 구성원 중 누구도 배달이나 택배를 예상하지 못했고 모두 자가격리 중이었습니다. 변호사인 부모는 모두 재택근무를 계속했고 대학생 아들은 휴가 중이었습니다. 가족의 가장인 육십이 세의 변호사 마이크 안두릴은 집 이 층 발코니에 있다가 다가오는 택배기사를 처음 발견했습니다. 그는 아내에게 일과 관련된 서류가 도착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서둘러 문을 열기 위해 아래층으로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현관에 더 가까이 있던 아들이 아무 생각 없이 문을 열었습니다. 그들은 총성이 울리기 전에 몇 마디 말을 주고받았습니다. 마이크는 그 당시 계단을 내려오고 있었고 아마도 그가 초기 표적이었을 테지만 그의 이십 세 아들 다니엘이 문자 그대로 아버지와 범인 사이에 서 있었습니다. 그 젊은이는 가슴에 총알을 맞고 바닥에 쓰러졌고 범인은 변호사에게 총을 쏴 세 번이나 부상을 입혔습니다. 택배기사는 이전 사건과 마찬가지로 건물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단순히 몸을 돌려 떠났고 피를 흘리는 피해자들을 죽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하지만 집 안에는 또 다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피해자들의 아내이자 어머니인 에스더 셀리스 판사였습니다. 그 여자는 사건 직전에 물건을 정리하기 위해 지하실로 내려갔고 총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위층으로 올라왔을 때 그녀는 문 앞에서 피 웅덩이에 누워있는 아들을 처음 보았습니다. 에스더는 그에게 달려가 상처를 막으려고 애썼고 남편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그때서야 피투성이의 마이크가 계단에 누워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셀리스는 즉시 긴급 서비스에 전화하여 사건을 신고했고 남편과 아들에게 직접 도움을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법 집행기관과 구급대원이 도착했을 때 두 남자는 살아있었지만 상태는 매우 위독했습니다. 그들은 즉시 가장 가까운 병원으로 옮겨져 수술을 받았고 상태가 안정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범인의 동기는 불분명했고 그가 판사, 그녀의 변호사 남편, 전 검사의 생명을 앗아갈 또다시 현장에서는 어떠한 흔적이나 단서도 발견되지 않았고 유일한 증거는 피해자들에게 발사된 총알뿐이었습니다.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는 즉시 수사에 착수하여 이 사건과 캘리포니아에서 발생한 마크와 루시 살인 사건 간의 연관성을 의심했습니다. 두 사건 모두 목표는 변호사였고 총격범은 페덱스 택배기사로 변장했습니다. 하지만 수사관들은 두 번째 사건에서 진정한 목표는 판사였고 그녀의 친척들은 단지 부수적인 피해자일 뿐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목격자의 증언뿐. 탄도 분석 결과 총격범은 두 사건 모두에서 삼백팔십구 경 권총을 사용했으며 모든 총알이 동일한 무기에서 발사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두 사건이 동일 인물에 의해 저질러졌다는 의심을 완전히 해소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어디에서 그를 찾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는 어디에서, 언제, 누구를 다음 목표로 삼을까요? 범인과 직접 대면하고 심지어 몇 마디 말을 주고받았던 생존한 목격자를 신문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대수술 후 다니엘은 중환자실에서 위독한 상태였지만 의식을 되찾자마자 형사들에게 자신이 본 모든 것을 이야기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 젊은이는 범인이 마스크를 쓰고 있었기 때문에 외모를 묘사할 수 없었지만 관자놀이 부분에 희끗희끗한 머리카락이 보이고 눈가에 주름이 있으며 택배기사의 손이 늙어 보였기 때문에 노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길가의 택배 차량 근처에서 다니엘은 밝은 색상의 차량을 목격했지만 차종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범인이 그의 어머니가 집에 있는지 물었기 때문에 범인의 목표가 그의 어머니였을 수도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그의 아버지가 계단에 나타났고 분명히 범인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공격자는 재빨리 권총을 꺼내 젊은이의 가슴을 쏘았고 마이크에게 총을 쏘기 시작하여 그에게 세 번의 부상을 입혔습니다. 부상을 입은 후 다니엘은 병원에서 깨어날 때까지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 학생의 증언은 총격범이 나이든 백인 남성이라는 것을 확인해 준 것 외에는 수사에 거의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애석하게도 다니엘의 상태는 안정되지 못했습니다. 그는 악화되었고 경찰과 대화한 다음 날 이십 세의 그는 뇌출혈로 인해 병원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에스더 살라스는 누구일까요? 수사관들은 만장일치로 총격범의 주된 목표가 에스더 살라스였다고 결론지었습니다. 그녀의 남편과 아들은 불행히도 그 길목에 있었고 이제 젊은이는 세상을 떠났으며 그의 아버지는 여전히 생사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살라스와 앞서 사망한 앤드릴 갈루치가 어떤 연관이 있는지, 어떤 사건을 다루고 있었는지, 공통의 적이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시급했습니다. 에스더 살라스는 육십팔 년 캘리포니아주 몬터레이 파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어머니 쪽으로는 쿠바 혈통, 아버지 쪽으로는 멕시코 혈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난 속에서 자란 소녀는 지성과 노력으로 삶의 모든 것을 이루었습니다. 그녀는 럿거스 대학교 로스쿨에 진학하여 천구백구십사 년에 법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법원 서기에서 연방 공공변호사 보조, 결국 뉴저지주 연방판사로 승진하면서 눈부신 경력을 쌓았습니다. 또한 히스패닉 변호사 협회 회장으로도 수년간 봉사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는 뉴저지 지방법원 판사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에스더는 그녀보다 열한 살 연상인 유명 변호사 마이크 앤더를과 결혼했습니다. 부부는 간절히 아이를 갖기를 원했지만 에스더는 임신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네 번의 연속적인 유산 끝에 의사들은 그녀가 아이를 가질 수 없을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 칠월 십삼 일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부부의 외동아들인 다니엘이 태어난 것입니다. 부부는 사랑과 관심 속에서 아이를 키우며 최고의 교육과 폭넓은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불행히도 청년이 스물한 번째 생일을 맞은 지 불과 일주일 만에 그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건은 예상치 못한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전국적으로 활동하는 택배 범죄자에 대한 소식이 인터넷에서 빠르게 퍼져나가며 사람들에게 공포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수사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는 상황에서 사건에 대한 억측이 난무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택배기사에게 문을 열어주는 것조차 두려워했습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그들은 종종 생필품을 전달하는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며칠 후 뉴욕 북부 로클랜드 근처에 외딴 막다른 길에서 버려진 베이지색 세단이 발견되었습니다. 근처에는 머리에 총상을 입은 남자의 시신이 있었습니다. 차 안에서 발견된 문서들은 사망자가 한때 성공한 변호사였던 칠십이 세의 로이덴 홀랜더라는 것을 빠르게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시신 근처에는 권총이 놓여 있었고 현장에는 몸싸움의 흔적이나 제삼자의 존재가 없어 마치 스스로 목숨을 끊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살해 도구에서 희생자의 지문만 발견되면서 이러한 추정은 곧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나 무기 자체는 수사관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것은 마크, 안젤리키, 다니엘 엔두릴의 목숨을 앗아간 것과 동일한 삼팔팔십구경 권총이었습니다. 탄도 분석 결과 세 사람 모두 이 권총에서 발사된 총알에 의해 목숨을 잃었다는 것이 곧 확인되었지만 무엇이 총격범으로 하여금 두 남자의 목숨을 앗아가고 다른 한 명을 다치게 한 다음 자신의 머리에 총알을 박도록 동기부여했는지는 여전히 불분명했습니다. 홀랜더의 집을 수색한 결과 그가 미리 공격을 꼼꼼하게 계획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의 일기장에는 피해자들의 주소와 공격 날짜에 대한 메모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나 수사관들은 범인의 동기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의 노트북에서 로이가 수년 동안 작업해온 회고록을 발견했을 때 그는 정신적으로 불안정하고 세상에 대해 앙심을 품고 분노하며 자신의 어머니와 전처에서부터 이웃, 동료, 고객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을 경멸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그가 무기를 들고 목숨을 앗아가기 시작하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로이덴 홀랜더는 누구였을까요? 로이덴 홀랜더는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이십육 일 뉴저지주 미들랜드 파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에 미스터리한 상황에서 사망한 이란성 쌍둥이 형이 있었습니다. 로이는 평생 동안 이 일에 대해 어머니를 비난했는데 그는 부모에 대한 증오와 함께 그의 회고록에서 공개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천구백육십오 년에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명문 조지 워싱턴 대학교 로스쿨에 진학했고 나중에 컬럼비아 경영대학원에서 엠비에이를 받았습니다. 그는 여러 유명 로펌에서 변호사로 일했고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는 러시아로 이주하여 수년간 살면서 금융 문제와 위험을 전문으로 하는 컨설팅 회사인 크롤 어소시에이츠에서 변호사이자 사립탐정으로 일했습니다.
홀랜더는 상당한 돈을 벌었고 그 돈을 즉시 자신의 주된 약점이었던 젊고 아름다운 여성들에게 다양한 고급 유흥 장소에서 탕진했습니다. 이천 년 모스크바의 한 나이트클럽에서 오십이 세의 미국인 변호사는 안젤리나 치폴린이라는 이십사 세의 미녀를 만났습니다. 이전에는 프로 육상 선수였던 그녀는 나중에 모델로 전향하기로 결심했고 그 분야에서 성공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자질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야심찬 모델은 나이든 미국인이 자신에게 완전히 빠져 있다는 것을 재빨리 깨닫고 그를 자신의 목적을 위해 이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재빨리 그를 사로잡았고 부드럽게 결혼으로 몰아갔습니다. 미국으로 이주하여 결혼 비자를 취득한 후 그녀는 곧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제 안젤리나는 합법적으로 미국에 머물면서 모델 경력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변호사에게 이러한 상황은 큰 타격이었습니다. 그는 그 미녀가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자신을 이용했을 뿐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감정을 가지고 놀면서 그는 모든 여성을 경멸하게 되었고 이는 그의 회고록에서 웅변적으로 표현되었습니다. 그는 전처를 돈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매수적인 여자라고 불렀고 또한 그녀를 러시아 마피아와 연결되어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는 그의 근본적인 입장과 범죄에 대한 수수께끼 같은 동기가 되었습니다. 엘레나 로이와 격렬한 이혼 후 그는 자칭 반페미니스트이자 남성 권리의 적극적인 옹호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행동은 점점 더 괴팍하고 화려해졌습니다. 가정폭력의 영향을 받은 남성들에게 무료로 도움을 제공하고 이혼 중 양육권 문제를 처리했던 안젤라와 달리 홀랜더는 경솔하고 성공적이지 못한 소송으로 악명을 떨쳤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여성에게 무료 입장과 무료 음료를 제공하는 바와 나이트클럽의 레이디스 나이트 프로모션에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왜 로이가 희생자를 선택하고 그들의 목숨을 앗아가려고 했는지는 여전히 불분명했습니다. 안젤라와의 상황은 특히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들은 사실상 남성 권리를 위해 싸우는 동료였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곧 범인의 회고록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로이는 마크를 라이벌로 여겼고 그를 극도로 질투했습니다. 마크는 그의 경력에서 훨씬 더 성공적이었고 광범위한 존경을 받았으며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홀랜더는 지난 십 년 동안 그의 익살과 기괴한 소송으로 인해 대부분 조롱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두 변호사 모두 같은 남성 권리 커뮤니티의 회원이어서 로이를 더욱 터무니없고 실패한 사람으로 보이게 했습니다. 대조적으로 이러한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하기 약 일 년 전 그는 공격적이고 부적절한 행동으로 인해 커뮤니티에서 추방되었습니다. 로이의 사생활과 경력은 러시아 모델과의 이혼 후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그는 우울증에 빠졌고 알코올과 분노 조절에 문제가 생겼으며 맡은 사건의 대부분을 지기 시작했습니다. 판사로서 에스더 살리스는 홀랜더가 다른 시기에 처리한 여러 사건을 주재했고 일관되게 그에게 불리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그녀를 그의 숙적 중 한 명으로 오랫동안 목록에 올렸습니다. 그러나 살리스, 안젤리키, 그들의 동료 중 누구도 로이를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지만 이천십팔 년 암 진단을 받았을 때 그 변호사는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다고 느꼈을 것이고 복수와 그의 적들을 제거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복수의 긴 목록. 홀랜더는 결코 명시적인 위협을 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누구를 적으로 간주했는지 결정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그의 회고록과 공책에서 그 변호사가 앙갚음을 하려고 계획했던 것으로 보이는 이름이 긴 목록으로 발견되었습니다. 이 목록에는 판사와 동료 변호사뿐만 아니라 그를 치료한 의사들도 포함되어 있었고 그는 그들을 무능하다고 비난하고 고의적으로 그를 부당하게 대우하여 그의 질병이 진행되도록 했습니다. 수사관들은 목록에 있는 다른 모든 사람들을 확인하고 그들이 살아있는지 확인한 후 범인이 단독으로 행동했는지 아니면 공범이 있었는지 불분명했기 때문에 잠재적인 위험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로이가 왜 멈추고 예상치 않게 삶과의 계산을 정리했는지도 여전히 불분명했습니다. 이는 그의 건강 상태가 악화되었기 때문이라는 추측이 있었습니다. 홀랜더의 회고록에는 이천 페이지가 넘는 내용이 담겨 있었고 그의 소지품 중에는 약 열두 개의 공책과 일기장이 발견되었으며 이는 꼼꼼하게 조사해야 했습니다. 이 과정은 몇 주가 걸렸지만 궁극적으로 범인이 단독으로 행동했고 공범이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즉, 목록에 있는 다른 모든 사람들은 안전했습니다. 로이의 죽음 이후 다니엘 엔두릴법 공격 후 마이크 엔두릴은 세 개의 총상으로 인해 육 개월 이상 병원에서 힘든 재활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의 아내 에스더 살리스는 외아들의 상실로 인해 장기간 우울증 상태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이월 그녀는 텔레비전 뉴스 매거진 육십 분에 대한 광범위한 인터뷰에 동의했고 그곳에서 끔찍한 사건과 그들의 가족에게 닥친 비극에 대해 처음으로 공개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동시에 그 판사는 뉴저지에서 법률 변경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채택된 새로운 법은 그녀의 고인이 된 아들 다니엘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새로운 개정안은 판사의 주소 및 기타 연락처 정보를 공개적으로 공개하는 것을 금지하여 공무원과 그 가족 구성원의 안전과 사생활을 보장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앞으로 충격적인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